아군의 전멸 소식을 들은 로마 시민들은 충격과 슬픔에 잠겨 성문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붙잡고 가족의 안부를 묻는 등 비통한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그런 와중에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군이 트라시메네 호수 전투에서 참패했다는 소식을 들은 집정관 세르빌리우스가 4,000명의 기병을 다른 지역으로 이동시키려다 한니발군에게 전멸당했다는 것입니다. 로마는 심각한 위기 상황에 빠졌습니다. 시민들과 원로원은 오랜 세월 동안 거의 잊혀진 독재관 제도를 부활하기로 했습니다. 퀸투스 파비우스 막시무스가 독재관으로 임명되었고 그 보좌 역할인 기병대 사령관에는 마르쿠스 미누키우스 루푸스가 임명되었습니다.
한니발은 트라시메네 호수 전투에서 로마군을 전멸시키며 그의 뛰어난 전술 능력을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의 군사 전략에는 뚜렷한 한계도 드러났습니다. 그는 움브리아의 소도시 스폴레티움을 공격했으나 단단한 성벽에 막혀 피해만 겪고 물러나야 했습니다. 스폴레티움은 산악 지형에 자리 잡은 요새화된 도시로 즉흥적인 공격으로는 함락하기 어려웠습니다. 한니발은 야전에서는 사실상 무적이었지만 성벽을 상대로 한 공성전에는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투석기나 공성탑 같은 공성 장비가 있더라도 견고한 도시를 무너뜨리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알프스를 넘어온 한니발군에 그런 공성 장비가 있을 리 없었습니다. 그가 로마 동맹 도시들을 설득하여 동맹 관계를 흔들 수는 있겠지만 성벽으로 무장한 도시들을 힘으로 굴복시키기에는 역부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독재관 파비우스는 한니발의 능력을 알고 정면 충돌을 피했습니다. 그는 철저한 정찰로 한니발의 동태를 파악하면서 결코 위험을 무릅쓰지 않았습니다. 한니발이 전투를 도발해도 파비우스는 응하지 않았고 안전한 거리에서 그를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이에 한니발은 로마군을 자극하려고 계속 도발했습니다. 그는 진지를 자주 옮기며 로마군이 보는 앞에서 로마 동맹시들의 농토와 작물을 무참히 파괴했습니다. 때로는 일부 병력을 의도적으로 노출하여 파비우스를 유인하려 하기도 했지만 파비우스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Twitter पे स्टेल पार रखी है। इस ट्रेन पर हर।
파비우스는 고지대에 진을 치고 병사들에게 정해진 구역을 벗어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지형이 유리하고 후퇴로가 확보된 지역에서는 소규모 국지전을 과감히 벌였습니다. 파비우스는 한니발의 진을 빼는 전략으로 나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파비우스의 전략은 비겁하게 보여 인기를 얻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독재관을 보좌하는 기병사령관이 반발했습니다.
Insolence!
그는 독재관이 용기가 없어서 싸움을 피한다고 주변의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트라시메네 전투 이후 한니발이 로마 동맹군 병사들을 조건 없이 석방한 조치가 서서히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Did you see him?
그들 중에는 캄파니아 출신의 유력가 집안 병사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몰래 한니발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들은 한니발이 캄파니아로 진군하면 그 중심 도시 카푸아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으로 귀띔했습니다. 어쩌면 한니발은 이들을 내보낼 때부터 회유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니발은 남쪽으로 캄파니아로 이동하는 도중 볼투르누스 강 부근에 진을 쳤습니다. 그는 싸울 생각 없이 뒤따르기만 하는 로마군 앞에서 주변 농가와 농토를 불태우며 마구 파괴했습니다. 사방에서 피어오른 연기가 하늘을 덮을 정도였지만 독재관 파비우스 막시무스는 여전히 관망만 했습니다.
한니발이 이렇게까지 설쳐도 전투 명령이 내려오지 않자 로마군 내부의 불만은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기병대 사령관 미누키우스가 장교와 병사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반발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군율 위반이었으나 파비우스는 끝까지 자제하며 자신의 전략을 고수했습니다. 그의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한니발이 가장 잘하는 전투의 싹을 아예 없애는 것입니다. 이 전략은 비록 당시에는 인기를 얻지 못했지만 훗날 로마가 전세를 뒤집는 데 결정적인 기반이 되었습니다.
기원전 217년 늦여름 파비우스는 종교적 의무를 수행하러 로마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당시 로마 시민과 군인들은 그의 지연 전술을 경멸했고 원로원에서 그의 해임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파비우스는 떠나면서 기병사령관 미누키우스에게 자신의 전략을 고수해 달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그러나 미누키우스가 이를 따를 리 없었습니다. 그는 파비우스가 없는 동안 한니발군과 부분적으로 교전하여 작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로 인해 파비우스를 경멸하는 여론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한편 한니발은 아직 캄파니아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캄파니아에서 멀지 않은 게로니움을 함락하여 그 외곽에 진지를 세웠습니다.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 그는 더 이동하지 않고 여기서 겨울을 날 마음을 먹었습니다.
기병사령관 미누키우스가 한니발과 전투를 벌여 대승했다는 보고가 원로원으로 들어왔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열광했지만 파비우스는 믿지 않았습니다.
사실 로마의 전사자가 더 적었을 뿐 양쪽의 전사자 수가 비슷한 전투였습니다. 이를 미누키우스가 과장해서 보고한 것입니다.
Padavasbol, Oto Joto Gate Ishko Tome Bonshkrantai,
아무튼 질질 끄는 파비우스에 질려있던 로마 사람들은 미누키우스를 칭송하기 시작했고 급기야 독재관과 기병사령관이 같은 권력을
Our republic stands at a precipice. We must act decisively.
Your words carry weight, but consider the wisdom held within these scrolls.
가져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I bring you prosperity and strength.
가이우스 테렌티우스 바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People of Rome,
평민 출신인 그는 지난해에 법무관을 지냈고 이제는 집정관 당선에 욕심을 내고 있었습니다.
for too long we have endured.
독재관과 기병사령관이 지휘권을 나누어야 한다는 주장을 관철하는 데 그가 앞장섰습니다.
My fellow Romans, the time for decisive action is now.
결국 민회에서 두 지휘관이 군대를 나누어 지휘하도록 하는 법률이 통과되었습니다. 파비우스는 군으로 복귀하는 길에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파비우스는 전체 4개 군단 중 2개 군단을 미누키우스에게 나누어주며 지휘권을 공유하되 격일 교대 지휘는 불가하다고 설득했습니다.
If we divide our legions, Hannibal will exploit our separation.
그는 한니발을 효과적으로 견제하려면 자신의 지휘권을 단 하루라도 양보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We establish our own camp tonight.
하지만 미누키우스는 이를 거부하고 별도의 독자적인 진지를 구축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The men are with me. It is decided then.
파비우스는 어쩔 수 없이 이 분할을 수락했습니다.
We march at dawn.
이러한 로마군 내부의 분열을 포착한 한니발은 즉시 미누키우스를 유인할 전략을 세웠습니다. 한니발의 진영과 미누키우스의 진지 사이에는 언덕이 하나 있었습니다. 전술적으로 중요한 위치여서 이 언덕을 차지하는 쪽이 우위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한니발은 이 언덕 근처에 병력을 매복시켜 두고 미누키우스를 유인했습니다.
미누키우스의 군대가 언덕에 접근하자 한니발의 매복부대가 양쪽에서 나타나 포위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미누키우스의 군대는 단번에 위기에 빠졌습니다. 미누키우스의 병사들이 큰 피해를 겪고 필사적으로 탈출구를 찾고 있을 때 파비우스의 군대가 마치 하늘의 구원군처럼 현장에 등장했습니다. 패주하던 미누키우스의 병사들은 곧바로 파비우스의 군대에 합류하며 전투 대형을 신속히 재정비했습니다. 이를 본 한니발은 즉시 퇴각 나팔을 울리며 물러났습니다. 뛰어난 장수가 뛰어난 장수를 알아보는 법입니다. 한니발은 파비우스의 신중함과 뛰어난 상황 판단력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기병사령관 미누키우스는 비로소 독재관 파비우스의 진가를 깨닫고 자신의 오만을 뉘우쳤습니다. 그는 즉시 자신의 진지를 해체하고 파비우스 휘하로 복귀했습니다.
Your wisdom was the shield that protected Rome when my rashness would have broken it.
그는 파비우스에게 당신은 나의 부모님과 같은 분입니다라고 말하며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I salute you as my father.
이 소식은 곧 로마로 전해졌고 로마 사람들도 파비우스를 하늘 높이 칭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플라미니우스 전사 후 보궐 집정관은 아틸리우스 레굴루스였습니다. 파비우스는 6개월 임기가 끝나고 기원전 217년 말에 물러났습니다. 레굴루스와 세르빌리우스 두 집정관은 독재관의 전략을 그대로 이어받아 한니발과의 교전을 피했습니다. 한니발의 눈에 띌 만한 지역의 식량과 보급품은 모두 없앴습니다.
그 결과 한니발군은 보급품 부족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갈리아 지역으로 물러나면 패배를 자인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여서 한니발이 그럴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해에 로마 집정관들도 파비우스의 전략을 고수한다면 한니발에게 휘하 병력을 먹일 방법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한니발은 게로니움에서 힘든 겨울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로마에서는 어김없이 집정관 선거가 또 다가왔습니다. 다음 해, 즉 기원전 216년에 집정관의 귀족 출신으로는 루키우스 아이밀리우스 파울루스가 당선되었습니다. 평민 출신으로는 가이우스 테렌티우스 바로가 당선되었습니다. 바로는 파비우스의 지연 전술을 격렬히 반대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한니발과 즉각적인 대결을 주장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부터는 칸나이 전투를 다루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